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우리는 달라라 유튜버의 예진.
우리는 달라라 해줘요.
오늘은 머랭 쿠키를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이건 누가 사줬냐면요,
N 이모.
애니모라는 영어 선생님이 계시는데 선생님이 사주셨어요. 이건 올리브영, 수유 올리브영 2층에서, 1층 거기 계단 쪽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3,000원이었어요. 이거 한번 이제 먹어볼게요.
저는 먼저 조그맣게 이렇게 생겼어요.
소리 들려드릴게요. 소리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맛은, 제가 먹은 맛은요, 일단 되게 달아요. 달콤해요.
소리 들려드릴게요.
머리카락 좀 치워.
아, 왜 그래? 언니도 아까 내 머리카락 만졌거든?
자, 이제 바꿔 먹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뭐 하는 거예요? 왜 다 부수는 거죠? 아, 진짜. 제게 훨씬 더 맛있네요. 제게 훨씬 더 맛있어요, 저는.
맛이 이상해요, 친구들. 이건 아몬드 맛 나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좀 아닌 것 같아요, 저건. 이게 더 맛있어.
친구들, 여기서 잠깐. 친구들은 어떤 머랭쿠키 맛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호박엿 있잖아요. 호박엿. 그런 맛이에요.
이것도 맛있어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친구들이라고 하는 이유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친구들이라 그런다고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저희 동영상 안 찍을 수도 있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고 한 개씩 먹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친구들 이거 찍는 거 있잖아요. 찍는 거, 어떻게 찍느냐고 물어보시는 친구들이 많은데 언니가 알려줘.
물어본 친구들 없어.
나 우리 반에 있어.
그럼 너네 반이고. 그럼 안녕.
안녕. 아까 얘기는 없었던 걸로 할게요.
없었던 걸로?